네, 안녕하세요. 벌써 십 강이죠? 원래 구독자 다섯 명이 되면 올리려고 하는데 어, 이렇게 하면 구독자를 더 많이 늘릴까 합니다. 그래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광인님 카드 하나 골라주시고요. 이걸 외워주세요. 외우셨나요? 이걸 닫겠습니다. 하고 광객님 고른 카드를 섞어주겠습니다. 하고 이렇게 하고 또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섞어주고요. 하고 리플도 해주겠습니다. 음, 하고 이걸 이렇게 섞어주고요. 어, 이런 식으로 섞어주었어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광인님 고른 카드를 바로 인수해보겠습니다. 네, 시작하죠. 삥. 어, 안 됐네요. 아, 제가 잉크 넣는 걸 깜빡했어요. 이제 아, 죄송합니다. 잉크 넣고요. 자, 삥. 어, 하나가 인수되고 이 카드는 광객님께서 고른 사 스페이드입니다. 아, 사 하트입니다. 이상입니다. 네, 바로 해법 들어가겠습니다. 네, 굉장히 신기한 마술이죠. 어, 근데 제가 중간에 리플 할 때 좀 실수. 어쨌든 해법 할 때 일단 그냥 아무거나 고르게 합니다. 윗장도 되고 아랫장도 되고 아무거나 하면 됩니다. 세팅이 없기 때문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top control 기술이 들어가는데 그냥 제일 위로 보내는 기술인데 그냥 위에다 놔둬도 되고요. 가, 그 어쨌든 다음 강의, 다음이 십일 강이죠. 십일 강 때 강의하겠습니다. 위에다 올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위에다 올려서 브레이크 걸고 계속 섞어줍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런 방식으로 밑으로 보냅니다. 이건 밑으로 가겠죠? 그 다음에 이 밑으로 간 상태로 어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세 손가락으로 밀어주는 겁니다. 밀어주는 거예요. 그럼 밀리겠죠? 그럼 광인님께서 고른 삼 하트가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